안녕하십니까. 일요서울 독자 여러분, 공화당 총재 신동욱입니다. 불가에서 말하는 인연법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 가문의 사위가 된 지도 언 십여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저희 공화당은 이천십사 년 오월 십사일 날 창당된 당입니다. 공화당의 당헌 제이 조 목적에는 공화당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치 철학과 사상을 유지 발전시키고 오일육 혁명 정신을 계승하여 평화 통일을 이룩하고자 창당되었습니다. 지금 보수 우익의 대표적인 정당인 새누리당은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공화당의 정신을 계승하였다고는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박정희 대통령 각하와는 반대 입장에 섰던 와이에스 계열의 정치인들이 거의 다 장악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대한민국의 유일하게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신을 이어가고 있는 저희 공화당을 다시 한 번 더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난해 사월에 있었던 관악을 재보궐선거에서 저희 신종열 공화당 후보가 오백만 원 가지고 완주를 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에서 칠십일 표를 얻었습니다. 영 점 영영구 퍼센트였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은 모두를 저희들 보고 웃었습니다. 그게 당이냐고, 그게 득표냐고. 저희들은 최하 득표로 아마 기네스북에 올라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표를 구걸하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은 저희 대의에 동참해 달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번 오는 사월 총선에서 저희들은 현재 지역구는 창원시 의창구의 후보 한 분이 지금 현재 내정되어 있습니다. 저희들은, 어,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많은 인원의 숫자가 아니고 어떤 메시지를 국민들에게 전달할 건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들은 후보를 찾아가지 않습니다. 후보가 저희 당사를 방문해 주길 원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선거 패턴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기존의 방식의 틀을 깨겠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돈 안 드는 선거를 하겠다는 겁니다. 이번 주부터 본격적으로 아마 여야가, 어, 공천에서 탈락한 후보들이 많이 나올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아무래도 저희 공화당으로 많은 분들이 문의가 오고 있고 또 그분들이, 어, 제일 야당이나 제일 야당에서 공천에 컷오프 당했을 경우에 저희 공화당으로 후보로 나갈 걸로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어, 저희 당은 참 재미있, 재미있는데요. 기존의 당하고는 다른데 저희들은 기득권 정당들을 타파해 보겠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정치권을 장악하고 있는 대학 출신이 서울대 법대 출신이 거의 과반수 이상입니다. 여야를 막론하고 저희들은 비서울대 출신들을 주로 영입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또 정치권에는 대부분이 또 법조인 출신들이 많습니다. 저희들은 될 수 있는 대로 비법조인들을 뽑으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저희 당에는, 어, 학력을 보지 않습니다.
저희 당은 전과 기록을 보지 않습니다. 단 사 대 강령법에 대해서만은 예외 조항이고요. 저희들은 계파 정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공화당은 신당동, 신당동 계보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사저가 신당동에 있기 때문에 저희는 어, 와이에스의 상도동계, 디제이의 동교동계가 있듯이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신당동계 사람들이 바로 저희 공화당 식구들이 되겠습니다. 저희 입당 절차 중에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오일육은 반드시 혁명이라고 인정하는 사람들만 받습니다. 오일육을 혁명이라고 인정하지 않으면 저희 당의 당원이 될 자격이 없습니다. 어, 도도맘 김민아 씨는 어, 인기 팟캐스트 이봉규 박사가 진행하는 밑장빼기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거기에 제가 주로 어, 뭐 고정은 아니지만은 자주 출연하는 편입니다. 어, 그곳에서 어, 방송 출연하러 왔던 어, 도도맘 김민아 씨를 처음으로 만나게 됐고, 그게 작년 십일월 달쯤 된 것 같아요.
그게 언제쯤이죠?
십이월 초나 십일월 말쯤 된 것 같아요.
이천십오 년 십일월.
네, 그래요. 그때 처음 만나게 됐고, 그때 아마 그 워낙 화제 인물이다 보니까 방송사에서 많은 분들이 취재를 왔어요. 근데 전부 다가 도도맘이 가지고 있는 어떤 스캔들에만 관심이 있었지 다른 부분에는 특별한 얘기들이 없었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도도맘이 도도맘의 스캔들 행보를 지켜보면서 아, 이분이 상당히 정치적인 행보를 하고 있는구나. 그래서 이분의 디엔에이 속에는 정치인의 꿈을 가지고 있구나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현장에서 즉석 질문을 했지요. 공화당의 대변인 제안을 했고 정치에 관심이 있냐고 물었을 때 제 예상과 그대로 도도맘이 정치에 관심이 있다. 어, 대변인에 대해서는 어, 고민해 보겠다 라고 긍정적인 답변을 줬지요. 그러고 나서 그 이후에 저희들이 막걸리 회동도 해서 화제가 되게 됐지요.
어떤 면을 보시고 정치인으로서 역량이 있다라고 판단하셨나요?
아마 스캔들 사건에 빠져들면은 저도 아마 헤어나기 어려울 거고, 아마 우리 일요서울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다면 정말로 나락으로 떨어지기가 십상입니다. 대부분 유명한 스타들이 스캔들에 한번 휘말리면은 어느 순간에 언론으로부터, 방송으로부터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은 도도맘 김민아 씨는 오히려 그 스캔들 사건이 도도맘의 존재가치를 훨씬 더 키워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것만큼 정치적인 건 없다고 저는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인 자질이 있다고 판단을 했고, 그러고 나서 그 질문을 던졌을 때 큰아버지가 삼선 국회의원을 했다는 얘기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렇다면 도도맘 김민아 씨는 몸속에 정치적 디엔에이가 흐르고 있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본인도 기회가 되면은 정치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분명히 밝혔습니다. 연초에 메시지가 받았습니다. 연초에 메시지를 받았는데 어, 지금 현재 이혼 소송도 걸려있고 또 주변에 여러 가지로 송사가 걸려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조용히 정리될 때까지 기다려달라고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김민아 씨가 정치의 뜻을 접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쯤 회신이 올까요?
음, 지금 당장은 올 것 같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근저에도 또 뭐 다른 송사에 또 휘말렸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도도맘 입장에서는 본인의 발등에 떨어진 불 먼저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그리고 언젠가는 나는 정치 일선에 복귀할 수도 있는데 그것을 끌어줄 수 있는 당은 공화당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번 총선에서 공화당 후보 도도맘을 보기는 어려운 건가요?
이번 총선에서는 도도맘을 보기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고, 하지만은 도도맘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이 한 분 계시죠. 강용석 의원의 영입을 저희들이 계속 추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용석 의원은 새누리당에서 입당 불허가 됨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은 국민들로부터 대국민 사기극이니 해서 굉장히 많은 비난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강용석 의원이 살아날 수 있는 길은 반드시 출마를 해야 된다는 거죠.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용산에서 무소속으로 출마한다는 것은 오히려 역풍을 맞을 수도 있다. 그렇다면 공화당이 추진하고 있는 이천만 원 프로젝트의 주인공이 되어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천오백만 원 기탁금을 내고 오백만 원을 가지고 완주를 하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강용석 전 의원의 인지도나 브랜드라면은 두 자릿수 이상의 성적이 나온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랬을 경우에 오백만 원의 선거 비용을 가지고 두 자리의 득표율을 한다. 그거는 당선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강용석 의원은 국민과의 약속을 지킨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스캔들 문제도 다 불식시키고 방송으로 복귀할 수 있는 명분을 얻을 수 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들이 지난주에 저희 당의 인재영입위원장이 강용석 의원에게 정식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지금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아마 어, 강용석 의원의 성품으로 봤을 때는 급하게 답을 안 주고는 걸 봤을 때는 지금도 심사숙고하게 고민 중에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노이즈 마케팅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선거 캠페인 중에서 굉장히 훌륭한 전략입니다. 하지만은 저희 공화당의 정체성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는데 학력을 보지 않는다. 전과 기록을 보지 않는다. 저희들은 계보 정치를 하겠다. 자, 그렇다면은 강용석 전 의원이 가지고 있는 정치적인 영향력에 대해서는 우리 당은 굉장히 높이 평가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서울대 법대, 하버드 법대를 나오신 분이에요. 그렇다면은 거기다가 전투력까지 갖췄어요. 보수 우익 진영에서는 그 정도의 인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강용석 의원을 장재라고 부릅니다.
장비와 제갈 공명을 융합해 놓은 인물입니다. 컨버전스에 따라는 거죠. 그러면 강용석 의원을 새누리당에서는 이번 총선에서 이십 석을 잃더라도 강용석 의원을 영입해야만이 이천십칠 년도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 대선은 대전쟁입니다. 그 대전쟁에 장수를 누구나 세우는데 승패가 좌지우지 되겠죠. 그렇다면 이천십칠 년도 이념전쟁에서는 보수 우익에서는 우리 강용석 전 의원만큼 훌륭한 정치인 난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놓치는 것은 정치적으로 엄청난 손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건 노이즈 마케팅하고는 관계가 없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노이즈 마케팅보다는 한 단계 더 위를 본 거죠. 그 도도맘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들이 지난 토요일, 오일이죠. 친어연대와 합당을 하고 저희들은 허경영 전 민주공화당 총재를 대통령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저희들은 대통령 후보를 가지고 있는 정당입니다. 허경영 총재는 세 번의 대통령 선거를 완주하신 분입니다. 지금 현재 대통령 후보들이 있지만은 김무성 대표가 대통령 완주해본 경험 없습니다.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완주해본 경험이 없습니다. 문재인 대표 한 분만 완주를 했습니다. 저희 후보는 세 번을 완주하신 분입니다. 이번에 출마하게 되면 네 번째 도전인 거죠. 어, 우리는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끊임없이 청년들이 일어서라, 그리고 도전하라고 얘기합니다. 하지만은 원외 정당이, 초미니 정당이 정치권에 일어서려고 노력하면 그들은 저희들을 보고 정치를 희화한다고 조롱합니다. 사실은 그것은 갑질이죠. 허경영 총재를 만나기 전에는 많은 이야기들을 주변에서 들었습니다. 어, 방송에서 얘기하기에는 좀 곤란할 정도로 난처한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저는 제가 어, 박정희 대통령 각하 가문의 사위가 되고 난 이후에 약 십여 년 동안에 대한민국에서 루머라는 루머는 아마 제가 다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러던 와중에 우연찮게 허경영 총재가 어, 중앙일보하고 인터뷰에서 대권주자 인물평을 했습니다. 공화당 신동욱 총재는 안중근상이다. 이 사람의 성향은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는 목숨을 헌신처럼 버릴 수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평을 했습니다. 그 평을 듣고 난 이후에 또 이렇게 자연스러운 만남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자연스럽게 교감이 이루어졌고, 그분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제가 예상했던 대로 역시 그러한 인물이었구나라고 판단이 됐습니다. 그렇지만은 허경영 총재가 만약에 제도권 속에서 대통령 후보가 됐다면 난 대단히 유력한 대권주자 급부상했다고 봅니다. 하지만 허경영 총재 주변의 인물들은 역시 저희 당과 비슷하게 정치를 하시는 분들은 그 주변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허경영 총재와 함께 손을 잡음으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는 극대화될 걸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허경영 총재께서는 무엇보다 박정희 대통령 각하의 정치 철학과 사상을 유지 발전시키려고 노력했던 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애민 정신이 강했다. 그리고 애국 정신이 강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애국 정신은 사실은 저하고 거의 뭐 막상막하라고 저는 보고 싶은데 애민 정신에 대해서는 저보다는 훨씬 더 훌륭하신 분 같아요. 왜냐하면은 저는 많은 분들과 대면 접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많은 분들과 대면 접촉을 합니다. 하루에도 아마 수백 명씩을 만나고 명함을 돌리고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건 실천이거든요. 저는 대한민국 국민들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 실천한 것은 허경영 총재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다. 뭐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 허경영 총재가 과거 대선 후보로 나왔을 때 그 국민들이 보기에는 좀 허무맹랑하다 싶을 정도의 공약들을 많이 내걸고 뭐 공중부양을 한다고 한다든지 아이큐가 사백이라고 한다든지 또 처형이신 박근혜 대통령과 뭐 혼인 약속이 있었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해서 많이 화제가 됐었는데 그런 것들도 다 진실이라고 보시는 건가요?
음, 그건 진실이 아니죠.
그건 아니고.
그거야말로 사실은 전 노이즈 마케팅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고도의 정치적 전략이 숨겨져 있었던 거죠.
어, 그 전략을 높이 평가하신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 전략을 세워가지고 실천한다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 정치인들이 수없이 많이 자고 우면 전략을 세우지만 전략이 어떻습니까? 전략으로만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실천하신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세 번의 대통령이 완주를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정치적 영향력은 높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 선거의 원내 진입이 일 차 목표입니다. 아마 허경영 총재 역시 또 마찬가지로 생각하고 있을 거고, 또 허경영 총재를 지지하는 많은 분들이 어, 그와 똑같, 저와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번에 원내, 어, 현재까지는 지역구로 원내 진입은 어렵다고 보지만은 정당 투표제로 저희들이 원내 진입할 수 있는 확률은 상당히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허경영 총재는 그동안에 정치적으로 공약들이 다듬어지지 않았어요. 그거는 저희 공화당에서 많이 손질을 좀 할 겁니다. 왜? 현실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경영 총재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셨습니다. 그거는 어, 신동욱 총재께서 나의 공약들을 현실에 맞게끔 재정비해 주길 바란다고 어, 서로 양해가 됐고, 그걸 재정비한다 그러면 훨씬 더 정치 지도자로서 대중들에게 급속도로 파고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럼 앞으로는 방송에서 허경영 총재의 공중부양은 볼 수 없는 건가요?
앞으로는 공중부양 같은 건 하지 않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말 그대로 공중부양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하나의 고도의 전략이었다는 걸 봅니다. 음, 어찌됐든 간에 저희들의 대통령 후보니까 어, 당 대표는 접니다만 저희가 그분의 어, 브레인 역할을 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허경영 총재가 저에게 어, 이런 애칭을 하나 붙였어요. 괴벨스라고 그러더라고요. 신동욱 총재는 괴벨스 같은 인물이다. 어, 히틀러가 괴벨스가 없었다면 오늘날 히틀러가 없었습니다. 히틀러를 만든 사람이 괴벨스입니다. 제가 파악하기로는 후원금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후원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차도 굉장히 좋은 걸 타고 다니시고 이래서 화제가 됐는데
그렇죠. 롤스로이스 저도 몇 번 탔죠. 같이 방송하면서. 근데 그거 역시도 후원자에 의해서 타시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허경영 총재 본인이 뭐 돈이 많거나 이런 분은 아니시고.
음, 어, 허경영 총재 사실은 그 과거에 대해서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야 되겠군요. 우리 국민들이 오해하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어, 저하고는 아주 진솔된 대화를 많이 했으니까요. 허경영 총재는 태생이 어디냐면은 어, 경상남도 진주 치수에서 출생하셨습니다. 그 당시 허경영 총재의 부친이 그 지수면 일대의 모든 대토지가였습니다. 근데 그 토지를 어, 자유당 시절 때 그 당시에 최고 부, 부호가 오늘날 삼성의 이병철 회장이 지금 고인이 됐습니다만 허경영 총재의 부친에게 돈을 융통하러 오셨답니다. 그 당시에. 그리고 지금 현재 지에스그룹의 허창수 회장이 같은 학교를 같이 다녔습니다. 이 삼촌하고 조카 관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경영 총재의 고모가 효성그룹의 조성래 회장님의 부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엘, 지에스그룹의 허창수 회장하고 허경영 총재하고 친인척 관계다.
친척, 친인척 관계다.
음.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 배경을 가지고 있, 있고 일요서울 독자 여러분, 어, 장시간에 걸쳐서 함께 토론하고 함께 고민해보고 저희 공화당에 대해서 아마 많은 어, 해부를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정치는 돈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생각은 이제 오늘부로 잊어버리십시오. 정치는 대의를 가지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공화당은 대의를 가지고 일어섰습니다. 저희 공화당은 여섯 개 시도당이 미장원, 부동산 사무실, 그리고 사찰입니다. 저희 공화당 당사에는 돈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저희 공화당은 스마트 정당입니다.
지금은 유비쿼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노트북과 스마트폰만 있으면 전철 안에서, 지하철에서, 커피숍에서, 극장에서, 공원에서 어느 곳이든지 정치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공화당 지켜봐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반드시 저희 공화당의 지지율이 세상 국민들로부터 인정받는 그날까지 저희들은 꿋꿋하게 이천만 원 선거 프로젝트 혁명을 계속 이끌어갈 것입니다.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